이거는 아니어도 돼. 한번 딱 이해하면 안 까먹는 거니까. 자, 점, 어, 작동의 온도가 높다. 자, 높다. 묽다. 그지? 묽은 거야, 그자? 어. 묽다. 여름철이야. 아주 더운 여름이야. 묽다. 어. 그럼 묽으니까 점성이 낮은 거야. 점성이 낮은 거야. 점성이 낮아진 거야. 어. 묽어진 거야. 묽어진 거. 알겠지? 어, 됐다. 그러면 봐봐. 묽어졌다. 온도가 올라가서 묽어졌다. 그지? 점성이 낮아진 거야. 뻑뻑한 것은 점성이 큰 거지. 자, 점성이 삼백 씨피다. 물보다 삼백 배 뻑뻑한 거지. 어. 크면 뻑뻑한 거고, 점성이 작아졌다. 영 점 일 씨피다. 낮은 묽어진 거야, 그지? 이거는 뻑뻑한 거고, 물보다 백 배 뻑뻑한 거고, 그자? 물하고 비교했을 때. 이게 낮다는 것은 뭐지? 묽지. 어, 물보다 십분의 일 배 묽어진 거지. 어, 묽다. 용어정의 잘하면 된다. 묽다. 자, 그러면 점성이 낮다. 자, 온도가 올라갔다. 여름철이다. 아주 여름철 생각해봐. 기름이 묽어지겠지. 점성이 낮아지겠지. 묽어졌다. 자, 첫 번째. 점도가 묽어져서 접합부에 실이 한다. 실. 접합부에서 누유가 발생한다. 뭐라? 누유? 기름이 샌다고 삐직삐직 새 나온다고. 어. 그럼 기름이 새내면, 새 나오면 압력이 빠져나가겠지. 자, 압력 유지가 뭐라고? 곤란하다. 많이 틀리는 거 설명할게. 자, 그러면 내가 여름 많이 틀리는 거. 자, 온도가 높다. 작동이 온도가 높다. 높으면 묽다. 같은 말로 뭐지? 점성이 점도가 낮아지지, 그지? 어, 같은 말이야. 그러면 주의할 거는 이 온도가 높다, 묽다, 점도가 낮아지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 압력 유지가 곤란하다. 압력 유지가 곤란하다. 이게 왜 틀린지 좀 이따가. 기름이 새니까, 뭐라? 기름이 새니까, 그치? 어, 제일 큰 단점이야. 그러니까 기름이 새니까 뭐지? 체적 효율이 낮아지지, 그지? 그럼 누유에서 압력 저하로 뭐지? 정확한 작동이 불가하지, 그지? 자, 이거 다 원인이 뭐야? 누유가 발생해. 점도, 온도가 높다. 작동유의 온도가 높으면, 온도가 높다. 한마디로 하면 누유가 발생한다. 누유가 기름이, 누유가 발생, 압력이 곤란하고, 그지? 압력이 저하되지, 그지? 어, 압력 저하된다. 이, 이 말이 틀려. 압력 저하. 아, 기름이 새니까 작동이 불가한 거지, 그지? 자, 자, 불가, 작동 불가다. 정확한 작동이 불가하다. 유성을 잃어버린다 말은 뭐지? 유성을 잃어버린다. 봐봐. 그러니까 나중에 가스켓과 가스켓과 패킹의 차이. 이것도 시험에 나왔었다, 알았지? 가스켓과 패킹의 차이. 자, 비전공 선생님, 가스켓이 뭔지 안다. 알면 알고 모르면 모르는 거라. 가스켓은 뭔지 모른다. 패킹이 뭔지 모른다. 그지? 어, 자, 간단히 설명할게. 아이고, 형님아. 어이. 자, 이거 봐봐. 이게 유압 펌프인데, 유압 펌프야. 하우징이 없네. 하우징 가져올까? 그럼 여기 보면, 여기 고무 오링 같은 경우를 넣어. 오링 경우. 오링을 넣어가지고 바깥쪽으로 기름이 못 새고 딱 밀착해놔. 그럼 쇠하고 쇠하고 딱 만나면 기름 삐직삐직 새나올까, 이가. 그럼 여기 이제 카바가 있다. 이게, 이게, 기어, 이게, 이게 시어 기어 펌프야. 그럼 이 안에 기름이 차여져 있어. 이 안에 뭐 기름이 채워져 있다고 알았지? 어. 알겠어? 어. 그러면 이렇게 이제 안에 기름이 들어가서 이게 다시 돌 거야, 알았지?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럼 이 안에 기름이 있어. 이 안에, 이 안에 기름이 있을 거야. 이 안에 기름이 있다고. 그럼 여기 카바가 있다고, 카바가. 그럼 여기 요 고무링 같은 경우는 꽉 꼬아놔, 오링 같은 경우는. 그럼 뭐 만일에 이게 고체와 고체만 딱 밀착되어 있으면 기름이 쭉쭉쭉 빼져나오겠지. 그럼 고무링 같은 경우를 쫙 발라 이렇게 해놔. 그러면 고무링은 압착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기름이 새더라도 고무가 딱 밀착되어 있으니까 잘 새어나오지 않겠지. 그럼 이 고무는 움직여, 안 움직여? 안 움직이고 요 하우징이나 카바도 안 움직이지. 이게 고정부의 기밀 유지하는 것을 가스켓이라고 해.